안녕하세요. 매일사는여자 가비입니다. 오늘은요, 칠월에 가또사! 제가 사서 써보고 정말 괜찮았던 것들 쏙쏙 골라서 추천해드리는 가비 또 샀어입니다. 오늘은요, 이제 여름 마지막 쇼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름 필수템? 장마철 대비템? 하나씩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가시죠.
구독, 좋아요.
일단 첫 번째로 소개드릴 물건은요, 짜잔! 크록스! 요거는 크록스 클래식 크러쉬 클로그. 아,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플랫폼 크록스예요. 제가 크록스 신발을 굉장히 자주 즐겨 신는데, 아, 작년이었나? 요거 산 적 있거든요, 여러분? 요거. 이거는 클래식 플랫폼이고요. 이번에 산 거는 클래식 크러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가 정말 좋았던 게 일단 디자인이 더 예쁩니다. 어떻게 다르냐면요, 클래식 플랫폼 같은 경우는 여기 뒤에가 일자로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이제 굽이 높은 크록스 요 정도로 보이는데, 요거는 뒤에가 살짝 이렇게 어글리 슈즈처럼 이렇게 뒤쪽으로 튀어나왔거든요. 이게 되게 신었을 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거 다른 분이 신고 지나가는 거 보고 어, 예쁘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만족하면서 진짜 잘 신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에 비 엄청 오잖아요, 여러분. 요즘 같은 때 정말 좋아요. 일단 키가 좀 커 보여서 그것도 너무너무 좋고요. 편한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발렌시아가에 딱 요런 모양으로 클로그 요즘 나오더라고요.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비슷한 디자인? 사실은 크록스가 더 원조잖아요. 그래서 되게 뿌듯해하면서 잘 신고 있습니다. 컬러도 약간 베이지 컬러로 샀는데 이거 정말 잘 신어져요. 아무데나 정말 다 잘 어울리고요. 제가 꾸미지만 않는다면 웬만한 옷에 정말 다 괜찮습니다. 특히나 그냥 좀 캐주얼한 원피스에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렇게 잘 신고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드릴 아이템은요, 짠짠! 헌터 레인부츠! 이것도 아마 클래식 숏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숏부츠로 되어 있는 거고요. 아, 제가 여러분 몰랐는데 만리포에 있는 저희 부모님 댁으로 여행을 잠깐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저희 언니가 카키 컬러로 레인부츠를 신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제 거였대요. 보니까 제가 몇 년 전에 언니한테 그걸 준 거예요. 저 안 신는다고. 그래놓고 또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진짜 왜 그랬지? 막 이러기도 했는데 이게 신제품이잖아요. 그거 정말 오래된 거거든요. 디자인 변화가 있더라고요. 이게 조금 더 옛날 거보다 얄쌍하면서 더 세련되게 나왔어요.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예쁘고, 제가 또 첼시 부츠 스타일로 된 거를 처음에 시켰다가 반품하고 요걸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 첼시 부츠 스타일은 너무 꽉 껴가지고 신고 봤을 때 진짜 불편하더라고요. 걸을 때도 불편하고요. 근데 아무래도 레인부츠는 좀 널널해가지고 정말 장화의 느낌으로 신는 게 멋이기 때문에 저는 다시 클래식으로 교환을 했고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짜 무슨 하늘에 구멍 뚫린 것처럼 비가 오잖아요. 와, 이거 신고 있으면 물 웅덩이 무섭지 않습니다. 그냥 막 지나가요. 그리고 너무 예쁘고 정말 다 잘 어울리고 이것도 정말 추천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추천드릴 아이템은요. 아, 제가 이번에 또 신발을 많이 샀더라고요. 짠! 우포스! <laughs> 이것도 그냥 클래식 버전이고요. 저는 이 우포스가 사실 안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너무 투박하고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사람들이 우포스 우포스 하나 했는데 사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는 구름이에요. 왜 이렇게 가벼워요? 너무 가볍고 제가 이거를 딱 발에 넣는 순간 든 생각이 있어요. 아, 왜 명품 신발을 사면서 그렇게 편하다 편하다 했을까? 사실 이거 신어보면 명품 신발 편한 게 없어요. 정말 얘는 쫀득쫀득해요. <laughs> 어떻게 이게 발이 그 뭐야 밀가루 반죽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반죽 느낌이에요. 그래서 발을 넣으면 뭔가 이게 막 물렁물렁도 아니고 그냥 정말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발의 촉감도 너무 좋고 그냥 편해요, 여러분. 너무 가볍고 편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저 매장 나가잖아요. 매장 나갈 때 거의 작업복처럼 입고 나가는데 그럴 때 정말 잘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이게 멋스럽더라고요. 되게 못생겼잖아요. 그런데 쿨하게 입었을 때, 신경 안 쓰고 입었을 때 요거를 딱 신으니까 그 쿨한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너무 만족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예전에 토엔토 제품을 제가 구매를 했었는데 그거는 여기가 진짜 통통하거든요. 그래서 발가락 아주 한껏 벌려서 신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딱 그런 느낌도 없이 그냥 적당한 느낌이고 여기도 너무 말랑말랑해가지고 쪼리 잘 못 신으시는 분들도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굽이 있어서 키높이 효과도 있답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요. 이것도 이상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짜잔! 보이로 뷰러의 인섹트 바이트 힐러. 가격은 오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모기 물렸을 때 가렵잖아요. 그 가려움을 완화시켜주는 기계입니다. 벌레 물렸을 때 근데 어떻게 하세요? 보통 버물리 같은 거 이렇게 약 바르잖아요. 근데 그거 효과 없지 않으세요? 저희 가족은 모기에 물렸을 때 너무 가려울 때 어떤 방법을 쓰냐면 드라이기를 썼어요. 제일 뜨겁게 해가지고 뜨거운 바람을 모기 물린 데다가 이렇게 싹 쐬고 있으면 처음에 막 간질간질 하다가 확 뜨거워지면서 간지럼이 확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약간 아플 정도로 이렇게 촥 쐬고 나면은 이렇게 한번 싹 날아가요. 그 가려운 게. 그런데 그게 되게 민간요법처럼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오히려 약을 바르는 게 민간요법이고 제대로 된 치료법이 열을 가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이트 힐러가 딱 그 의료기기입니다. 이거는 의료기기예요, 여러분. 독일 제품이고요. 쿠팡에서 직구를 했는데 여기 이렇게 가운데 동그라미 보이시잖아요. 요거를 전원을 켜고 그거를 이 모기 물린 데다가 정확하게 댄 다음에 요거를 한번 눌러주는 거예요, 짧게. 그러면 삼 초 동안 딱 열이 가해지면서 가려움증이 확 완화가 됩니다. 여린 피부들은 한 번 누르면 삼 초고요. 딱 두 번.
누르면 육 초 동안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가려움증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안 가려워져요, 여러분. 이거 진짜 한번 써보세요. 만약에 그거 못 믿으시겠다, 드라이기로 먼저 해보세요. 그럼 가려움증 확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꿀템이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요, 제가 인스타 막 보다가 거기 광고 뜬 거 보고 구매를 했어요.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바지입니다. 지금 하나는 제가 입고 있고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제가 입고 있는 바지고요. 이 블랙 색깔이랑 이 아이보리 색깔이랑 이 퍼플 해가지고 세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이거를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입어요. 너무 편하고 가격 대비 정말 뽕 뽑는 제품? 보통은 그냥 인스타 광고 뜨면은 아, 속지 말아야지 속지 말아야지 하는데 요거는 속아도 됩니다, 여러분. 가격도 꽤 괜찮은 편이고요. 어, 일단 너무 편하고 핏이 무난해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정말 편안하게 매장일 하러 나갔을 때도 요거 입고 나가고요. 요즘에 무용 뭐 연습할 때도 이거 입고 하고요. 그냥 평소에 집에 있을 때도 이거 입고 있고요. 한 번 더 살까 생각 중이에요. 블랙 컬러가 가장 잘 입어지는 것 같아서 아, 블랙을 두 개 살 걸 그랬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아직 아이보리는 안 입게 되더라고요. 팬티 비칠까봐. 그래서 이거는 괜히 샀다 하는 컬러? 그리고 이 컬러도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사실 거면은 조금 더 어두운 컬러로 사시면 데일리로 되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스몰 사이즈 샀거든요. 키가 제가 한 백육십? 되게 작은 편인데 길이가 딱 예쁘게 끌리는 길이에요. 키가 조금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미디움이나 라지 이쪽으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가격은요, 원플 원플 원이잖아요. 그래서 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여섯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요, 이것도 제가 입고 있어요, 여러분. 아크네 스튜디오 반팔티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이천백 원이고요. 아, 오늘 나왔던 것 중에 헌터 빼고 가장 고가네. 여름 되면은 이제 반팔티들 많이 입고 다니는데 특히나 요즘 작업 바지 많이 입고 다닌다고 했잖아요. 이런 거 입었을 때 위에도 그냥 민무늬로만 입으면 너무 밋밋해가지고 잠옷 입고 나온 듯한 느낌이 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즐겨 입는 반팔티인데 구매는 오케이몰에서 저렴하게 한 거고요. 그냥 일반 반팔티인데 여기 아크네 스튜디오라고 폰트가 들어간 것만으로 해도 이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그냥 민무늬 옷들을 입었을 때보다 조금 더 완성도 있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원단도 아무래도 좋은 브랜드이다 보니까 좀 톡톡하고 해서 되게 잘 입어지는, 그래서 이것도 정말 데일리로 입고 있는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추천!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왕추천! 짜잔! 퓨어피지 향초입니다. 여러분 퓨어피지라는 브랜드 아세요? 아, 이거 향 미쳤어요. 아, 정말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아 맞나? 내가 그때 결혼했나? <laughs> 신혼여행을 피지로 갔어요, 여러분. 그 호주 옆에 있는 섬인데 이제 거기에서는 무조건 마사지를 받든 물을 마시든 퓨어피지 브랜드 제품만 사용을 하거든요. 그거 아실 텐데 여러분, 그 편의점 가면 퓨어피지 물 있잖아요. 그게 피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피지에 갔을 때 무조건 여기 제품을 쟁여와야 된다 그래서 바디밤부터 뭐 향초부터 싹 다 쟁여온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후회했던 게 그거예요. 향초를 왜 더 쟁여오지 않았을까? 그래서 제가 그 뒤로 지금 벌써 구 년이 지났잖아요. 한 삼 년 주기로 퓨어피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향초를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본사에 전화했는데 안 들어온대요, 향초는. 그런데 요즘에 이게 어떤 연예인이 여기 바디밤 제품을 발라서 유명해졌대요. 그래서 그런가 향초가 들어온 거예요. 제가 정말 감격스러워서 이거를 한 다섯 개를 쟁였습니다. 근데 이게 피지 가서 사면은 정말 싸거든요. 근데 한국 들어와서 좀 비싸졌더라고요. 많이 비싸졌어요. 그리고 크기도 제가 거기서 샀던 거는 좀 이렇게 커가지고 오래 썼었는데 이거는 요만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쉬운데 이게 향이요, 여러분 정말 미쳤거든요. 처음 맡아보시는 향일 것 같아요. 이거 향 이름은 화이트 진저 릴리고요. 여기도 종류는 되게 여러 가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가장 좋았어가지고 그 뒤로는 어떤 제품을 사든 퓨어피지에서는 무조건 화이트 진저 릴리 향으로만 구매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어... 그냥 막 마사지샵에서 이거 한번 이렇게 한번 틀어준다 하면은 일주일 동안 좋은 꿈 꿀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여러분. 아, 한번 맡아볼래요? 동생님?
저요?
네네. 한번 맡아봐요. 어떤가 한번 맡아봅시다.
음, 약간 바닐라 섞였는데?
어, 약간 부드러운 향이에요. 근데 처음 맡아보는 향이죠?
음. 어, 약간 상큼한 바닐라 느낌?
어, 산뜻한 바닐라 향 느낌 같은 화이트 진저릴리 백합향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집에다가 이렇게 향초를 펴놓고 있으면 정말 은은한 향이 나거든요. 그 향으로만으로도 나의 기분이 이렇게 다 기분 좋게 다운이 되면서, 아, 내가 갑자기 말이 많아지는데 피지에 가면은 항상 써져 있는 말, 그리고 사람들이 달고 사는 말이 있어요. No worry, no hurry. 저는 이 말을 듣고 정말 위안이 많이 됐거든요. 저는 막, 막 엄청 여유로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거기 사람들이 보기에는 제가 조금 바지런해 보였나 봐요. 막 어디 막 뛰어가거나 이러면 No worry, no hurry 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이 생각나게 하는 그런 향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써보세요, 이거는.
구독, 좋아요.
오늘 이렇게 제가 칠월에 가또사 준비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조금 관심 가는 제품이 있으셨나요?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